봅시다. 칠백오십일 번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씨는 정삼각형이래. 정삼각형. 그죠? 삼각이 육십 도. 에이디가 육십 도일 때 비디가 구 센티미터, 디씨가 삼 센티미터 돼. B부터 E까지의 길이를 구해보세요. 보세요. 얘를 갖다 보완하네. 그죠? 조그만 요 길이. 닮음인 걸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합시다. 어떤 닮음이냐? 여기 몇 도? 여기 육십 도죠.
네.
여기랑 여기랑 더하면 몇 도 나와야 돼? 백이십 도 나와야 되죠. 점각 X가 왠지 느낌이 나?
네.
여기 육십 도 나왔으니까 평각 백팔십 도. 그러면 X랑 뭐랑 더해야 백이십 도 나와?
점.
여기가 점각이 되겠지. 그 다음 여기가 그럼 자연스럽게 뭐가 되겠어?
네.
X가 되겠지. 왜? 정삼각형이 여기 육십 도니까. 그럼 닮음인 두 삼각형이 보여요?
네.
자, 점 X 육십 도로 가면 삼각형 E, D, B랑 됐죠? 삼각형 뭐랑? D, A, C랑 닮음이 나오겠네. A, A 닮음. 맞아요?
네.
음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?
음.
길이비를 찾아봐야 되겠죠? 닮은비를 찾아봐야 되는데, 아, 비디 길이가 하나 나왔다. 그지? 그럼 비디 길이가 몇 센치? 구 대. 여기 에이씨 길이 나왔나 보자. 에이씨 길이. 어이구, 안 나왔네?
네.
안 나온 걸까?
어.
몇 센치야?
십이.
그렇지, 십이죠. 그럼 몇 대면? 삼 대 사가 닮은 비가 하나 되겠지. 이해 갔어?
네.
어, 그러면 비이 길이는, 비이 길이는 어디를 얘기하는 걸까? 비이 길이는 여기를 얘기하는 거네. 삼 대 사는 X 대 여기를 X라고 잡으면 여기 디씨 길이니까 디씨 길이는 삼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X는 몇? 사분의 구 이렇게 나오겠네.
네.
됐어요? 닮은비 써줄 때 작은 거 큰 거 헷갈리지 마시고요. 작은 거부터 썼으니까 당연히 작은 거부터 얘기해줘야 돼. 그 순서 헷갈리면 큰일 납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? 점각 X각 잘 이용하도록 하시고요.